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가짜 농부 집중 단속 중 이제 농지 끝인가요? 적발금액 현재 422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422억부터 보겠습니다. 환경사회 뉴스인데 제목이 위장전입의 가짜 농부 3기 신도시서 400억대 불법 투기가 제목입니다. 자, 이 내용에 보면 고양 남양주 과천 일대에서 불법 투기자 122명 적발했고 규모가 422억이다. 자, 이 기사에 나온 숫자가 422억입니다. 자, 기사를 계속 보면은 자, 공정특별사법경찰단 단속지역이 고양 창릉, 남양주 왕숙, 그리고 과천 일대, 자, 이 세 군데를 단속해서 불법 투기자 122명을 적발하고 규모가 422억 원이었는데 요 내용을 표로 정리했습니다. 자, 표만 보시면 됩니다. 1번 적발 내역. 자, 첫 번째로 위장 전입으로 토지거래 허가 취득한 경우 투기자 수가 12명이고 금액이 88억 원입니다. 자, 두 번째 가장 많은 케이스인데 허위로 토지이용계획서를 제출해가지고 허가 취득한 경우인데 투기자 수가 68명이고 금액이 226억입니다. 세 번째가 토지거래 허가 없이 증여한 경우인데 투기자 수가 17명이고 해당 금액은 94억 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기획부동산 불법 거래인데 대상이 25명이고 금액은 14억 원입니다. 자, 그래서 총 122명, 금액으로 따지면 422억 원이 되는 거죠. 자, 계속해서 기사를 보면 이제 상세한 케이스로 들어가는 거죠. 상세 세부 사례. 자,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서울에 거주하던 A씨는 고양시에 있는 사업장이 고양 창릉 공공주택지구에 포함되자 대토 보상을 노리고 사업장으로 위장 전입했다. 자, 그는 위장 전입한 사업장에 숙식 시설까지 갖췄지만 실제로는 가족과 함께 서울시에 거주한 것으로 밝혀졌다. 자, 기사 내용을 보면은 사업장이 원래 있는데 자, 위장 전입을 해서 거기가 사업장인 동시에 주거지인 것으로 위장을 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다가 이게 발각되었다.
자, 요 내용을 좀 아시려면 그 2번 신도시 보상 방식 요 부분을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신도시 보상 방식은 첫 번째로 그 직접 보상이 있는데, 자, 대부분 이 부분은 잘 아실 겁니다. 땅에 대해서 현금, 채권, 대토로 보상을 받는 것이 직접 보상이고, 자, 2번 간접 보상. 이 간접 보상 때문에 그 보상 받으면 대박이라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자, 간접 보상에는 이주자 택지, 협의 양도자 택지, 생활 대책 용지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최고는 이주자 택지라고 저는 봅니다. 자, 이주자 택지는 그 신도시 보상되는 그 지역에 거주를 하는 경우입니다. 자, 이 거주한 경우에는 지금 삶의 터전을 뺏긴다 이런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 신도시 땅을 개발하고 나서 그 상가주택 용지를 그 시세보다 싸게 분양받을 권리를 가집니다. 자, 이게 저는 제일 좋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협의 양도자 택지가 있는데, 자, 이것은 큰 땅을 가진 사람이 이렇게 협의해서 그 땅을 양도했을 때 감정가로 그 주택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는 것인데, 상가주택 용지 받는 것보다는 못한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생활대책 용지인데, 이것은 그 지역에 그 사업장을 운영하는 사람, 자, 사업장, 농사 짓는 것도 사업장이죠. 자, 그런 사람들에게 조합이 모여서, 이런 사람들 모아서 조합 형태로 상가 딱지를 받는다. 그런데 시세보다 싸게 받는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조합 상가 딱지, 최고 대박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자, 조합 형태로 여러 사람이 나눠서 소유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그 성향상 제가 만약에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 저는 이주자 택지가 제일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그 이주자 택지, 자, 거주자한테 주는 그 이주자 택지, 그 상가주택 용지를 분양받지 않는 사람은 대신에 생활대책 용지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기 때문에, 자, 그런 점에서도 이주자 택지가 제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사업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사 내용에 보면 그 거주하고 있는 것처럼 전입을 하는데, 자, 그것은 이주자 택지 받으려고, 자, 거주자인 것처럼 그렇게 신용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기사를 다시 한번 보면은 쭉 읽어보면, 자, 이 내용이 결국에는 이주자 택지 받으려고, 정확하게는 이주자 택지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얻으려고, 자, 이런 행동을 한 것이겠죠.
자, 기사를 계속해서 보면 구리시에 사는 B씨는 직접 영농하겠다며 허위로 토지 이용 계획서를 제출해 남양주시 농지를 취득하고 농사를 전 소유자에게 맡겼다. 자, 이게 발각된 이유는 농사를 직접 짓고 있는 전 소유자하고 뭔가 틀어졌거나 이권이 뭔가 틀어졌겠죠. 자, 그리고 C씨는 남양주시 농지에 채소 재배용 온실을 설치하겠다며 허가받고는 창고를 만들었다. 자, 요 B씨, C씨 사례를 보면은 농지에 뭔가를 하겠다. 농사겠죠, 당연히. 농사를 짓겠다고 토지 이용 계획서 제출했다가 이행을 하지 않고 소유하고 있는 그런 사항이 발각이 되어서 지금 문제가 되었다는 내용인데, 자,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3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자, 지금 신도시, 이런 신도시 등 국가사업 진행을 하면은 거의 10중 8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토지이용계획서를 제출하고, 자, 몇 년 이상은 농사를 짓거나 또는 거주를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농지는 2년, 농지라면 2년 이상 경작을 해야 되고, 주거지라면 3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고, 자, 이런 제약 사항이 있는데 이걸 어겼다는 것이 기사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지금 보시면은 거의 신도시 땅은 대부분 농지죠. 농지를 개발하는 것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농업경영계획서 그리고 농취증 발급한 다음에 매수해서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자경을 하는 것이 원칙이겠죠. 그런데 농지법은 좀 유도리가 있어서, 자, 자경을 하지 않고 농지은행에 맡겨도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기 때문에, 자, 농지은행 맡긴다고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겠죠. 토지 이용 계획서 제출할 때, 자, 2년 이상 경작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사항인데 어겼다. 그게 기사 내용입니다. 자, 계속해서 기사를 보면 D씨는 남양주시 이패동 개발제한구역 농지에 창고와 상가를 불법 건축한 후 임대했다가 자경의무 위반에 따른 처분 대상 농지로 지정되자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고 아들에게 증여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듯이 토지거래 허가 안 받고 증여한 거 이 자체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고, 추가 문제가 또 있는 거죠. 자, 농지법상 문제가 있는데, 자, 4번 처분 대상 농지.
이것은 그 농지법 개정 전부터 지금 사례집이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농지민원 사례집 2018년 1월 질문 53번 처분 의무 부과 농지의 부부간 증여, 교환, 매매 등 가능 여부. 답변이 동일 세대에 속하는 배우자를 포함한 세대원에게 소유권 이전, 증여, 교환, 매매하는 것은 처분으로 볼 수 없음. 자, 한마디로 배우자 그리고 자녀들한테 소유권을 이전하면은 그것은 처분이 아니다. 따라서 이것은 농지법도 위반한 사례가 되겠지요. 자, 마지막으로 그 과천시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기획부동산이 그 불법 거래 행위도 적발됐는데 막대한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다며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지정되면 소유권을 이전한다는 확약서를 쓰고 허가 없이 매매 계약을 체결하는 수법. 자, 그 기사 내용에 이 문구 자체에 답이 다 나와 있죠. 자, 불법 거래, 명백한 불법 거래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그 적발 내역을 살펴보면, 자, 크게 네 가지 카테고리로 해서 122명, 422억 규모의 그 적발이 이루어졌다. 자, 달랑 3기 신도시 그 세 군데를 단속했는데 순식간에 422억이 나왔고 이 대부분이 농지겠죠. 자, 그래서 이제 메인으로 갑니다. 본론으로 갑니다. 5번 농지 끝인가요? 자, 답변부터 드리겠습니다. 끝이 아니죠. 자, 일단은 그 농지를 사서 그 농지은행에 맡기면 안전하죠. 자, 농지법의 가장 큰 문제점, 바꾸어 말하면 농지 투자의 숨은 기회. 자, 일단 농지 사서 농지은행 맡기면 어떠한 경우에 있어서도 안전하다. 자, 따라서 농지 지금 끝 아닙니다. 지금은 기사에 나와 있는 내용은 3기 신도시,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 특수한 경우에 대한 내용이고, 일반 농지는 자, 농지 사서 농지은행 맡기면 안전합니다. 그래서 농지 끝 절대 아니고, 추가로 말씀드리면 정부는 지금 농지 투기 형식적으로 단속하지만, 자, 더 무서운 것은 정부가 아니라 지금 금리 인상, CP, TPP, 농산물 개방 등 대외적 요인이 무서운 지금 요인이다. 자, 이러한 것들을 보고서 농지 투자할지 말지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지, 지금 농지법 개정 지금 분위기상 보면 아무것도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자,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6번 신도시 농지 투기. 자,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은 신도시 지정되어서 수용되면 재미없다 하는 사람이 있는데, 자, 그분들은 하나만 알기 때문입니다. 자, 직접 보상, 그 하나만 알고 있기 때문인데, 간접 보상을 안다면, 자, 이거 대박인 것을 알겠죠. 그런데 그 대박은 아무나 터지냐? 그렇지 않지요. 자, 2번 훌륭한 농지 투자는 싼 땅을 저가로 매입해서 농업인이 되어서 농사를 장기적으로 짓는 것이다. 자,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자, 운 좋게 국가에서 예산 투입해서 개발도 하게 되고, 그러면 내가 거기서 농지에 농사를 짓고 거기서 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농업인 주택도 지어서 거기서 거주도 하고 있다면, 그때 신도시 지정되는 순간 간접 보상으로 대박이 나기 때문에, 자, 신도시 농지 투기의 정석은 그 지역 농업인이 되어서 농사를 계속 짓는 것이다. 자, 물론 조금 장기간 기다려야 되겠지만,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되고 그때 달려가면 늦는 거죠. 자, 왜 늦느냐? 이렇게 편법 쓰다가 다 발각되고 나면은 남는 거 없고 마이너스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석대로 가자. 저는 이런 주의입니다. 자, 좋은 지역에 농업인으로서 자리를 잡으면서, 자, 농지 많이 사서 그 지역에 자리 잡고 농사를 짓는 것. 자, 그것이 최고의 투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